지금은 출시된 지 일 년이 좀 넘었는데요. 지금까지 제가 받은 돈을 다 합쳐도 이백만 원이 안 되네요. 작년 초에 인터넷으로 기사를 봤는데 일반인도 이모티콘 제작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가 한창 병맛 이모티콘이 유행할 때라서 허접한 이모티콘이 많길래 그림을 잘 못 그려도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을 했습니다. 제가 헬스트레이너로서 회원들한테 자주 하는 돌직구들을 이모티콘으로 만들어보면 재밌겠다 싶었고, 기존 이모티콘 중에 다이어트나 운동 관련한 이모티콘이 거의 없어서 왠지 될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. 검색창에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를 검색해서 들어갑니다. 저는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선택했고요. 이모티콘 설명을 적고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를 사이즈에 맞게 스물네 개 만들어서 업로드하면 끝납니다. 저는 그림판밖에 쓸 줄을 몰랐어요. 그래서 우선 종이에 그려서 스캔해서 컴퓨터로 옮겼고, 그림판에서 선명하게 따라 그리고 조금씩 수정했습니다. 일러스트레이터로 옮겨서 배경을 투명하게 하고 양식에 맞게 사이즈를 조절했고요. 삼 일 만에 만들었고요. 그 중에 이틀은 이모티콘에 어떤 멘트를 넣을까 고민했고, 그림은 하루 만에 완성했습니다. 제안 후 승인 발표가 날 때까지 이 주 정도 걸렸고, 이후에 이모티콘 여덟 가지 추가하고 몇 차례 맞춤법 교정이나 사이즈 수정 등 피드백에 맞게 작업을 진행하는데 저는 한 달 정도 걸렸습니다. 출시까지 걸리는 기간은 이모티콘마다 다른데 제 이모티콘은 패스트트랙에 선정돼서 처음 제안부터 이모티콘 출시까지 약 두 달 정도 걸렸습니다. 매출의 삼십 퍼센트는 구글이 가져가고 나머지를 카카오와 작가가 오 대 오로 나눠서 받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에 출시돼서 지금은 출시된 지 일 년이 좀 넘었는데요. 제 이모티콘이 아무래도 대중적이지가 못해서 그동안 총 매출은 육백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받은 돈을 다 합쳐도 이백만 원이 안 되네요. 기대에는 많이 못 미치기는 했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고 용돈 벌이도 돼서 나름 만족합니다. 첫 이모티콘 이후로 몇 번 더 제안을 했었는데 모두 미승인으로 끝났습니다. 그래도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조만간 하나 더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혹시 여러분들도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